탑렉사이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렉사이 콤보를 알려달라고 하셔서 준비해봤습니다. 준비물로는 탑스카너를 가져왔습니다. 렉사이는 매복Q를 제외한 모든 스킬이 targeting이라서 정말 쉬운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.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편한데, 상대 챔피언에게 평타나 스킬을 쓰면 분노 25를 획득하고 분노 100을 채운 상태로 이 스킬 성난 이빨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따라서 상대가 거리를 줄 때 점멸 매복 Q airborne 구독 Q 평캔 E 이런 식으로 콤보를 넣으시면 됩니다. 조금 빨랐는데 천천히 다시 보면 매복 Q airborne Q 평캔 E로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. 매복 Q가 cool이거나 못 맞추더라도 airborne Q 평캔 후에 평타를 한 대 더 때리고 E로 콤보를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궁극기에는 잃은 체력 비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상대 피를 빼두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
살아볼까? 이건 못 참지. 뭐 없지. 왜
또 거드라도 평캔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복 Q airborne 거드라 평캔 E 이런 식으로 응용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 꿀팁인데, 렉사이는 템트리가 다양하기 때문에 게임 전에 미리 아이템 build를 만들어 두시면